오늘은 라이트 해볼 겁니다. 저 위쪽에 있는 저 태양이에요. 정확히는 이 하늘은 아니고 이 하늘 말고 저 번쩍거리는 저겁니다. 자, 우선 지금 제가 클릭한 하늘 클릭하면 이렇게 SkySphere Blueprint라고 이렇게 뜹니다. 클릭하면 SkySphere Blueprint가 선택이 되고요. 얘는 여 위쪽에 있는 이 라이팅 폴더 안에 있는 애들이랑 잘 사용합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이동, 라이팅. 자, 이렇게 이동시켜 놓고, 자, 라이트의 여부를 좀 봐볼게요. SkySphere Blueprint 껐을 때와 light source 껐을 때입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여기를 폴더 자체를 아예 꺼버리면 지금은 눈에 띄는 게 없네요. 자, 이런 식으로 라이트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하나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light source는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 라이트는 여기 Actor Batch의 라이트 차트에 directional light 얘를 꺼내보면 똑같이 생겼어요. Intensity 내릴게요. 이렇게 냅두면 똑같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름은 달라요. 자, 이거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원래 directional light와 light source는 같은 라이트입니다. 원래 똑같은 거예요. Directional light가 원래 이름이고 좌측의 여기 라이트에서 꺼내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들은 기본적으로 햇빛입니다. 햇빛이기 때문에 move나 스케일이 없어요. 그냥 햇빛이니까. 사용하실 때에는 이 회전으로 얘를 이렇게 내리면 그림자가 기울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도 굴릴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 directional light와 이 light source는 왜 다른 거냐? 우리가 Unreal Engine 맨 처음 킬 때 이것저것 조작해서 들어오죠. 뭐 예를 들어 뭐 3인칭이라든가 뭐 이런 start content라든가 이런 여러가지 설정을 해서 들어옵니다. 그런 만큼 이 directional light도 여기로 설정되면서 이렇게 저렇게 바뀐 겁니다. 대표적으로 자, 제가 light source를 이만큼 내렸어요. 햇빛의 방향을 보자면 해가 한 저쯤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해가 저 위에 있어요. 이 부분은 제가 light SkySphere Blueprint 선택하신 다음 여기 있는 Refresh Material 얘를 누르시면 해가 내려옵니다. 참고로 이건 체크가 아니라 새로 고침 버튼 같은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덕하니 light source 라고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와 있는 이 directional light, 이 light source는 SkySphere Blueprint라든가 다른 것들 나중에 가면은 배우겠지만 여기 있는 Exponential Height Fog 이런 식으로 연동되어 있는 게 많습니다. 기본 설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많고 그러다 보니 이렇게 이름이 바뀐 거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light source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이제 얘를 좀 더 조작을 해볼게요. 일단 좀 올리겠습니다. 낮으로. 이왕 이거 이렇게 색깔이 약간 바뀌었죠? 하늘이. 이거 보이는 김에 이것도 약간 설명을 할게요. 자, 우리가 해를 이렇게 많이 내려놓고 여기 와서 다시 refresh 누르면 노을까지 표현이 됩니다. 해의 위치가 이 정도에 있으면 노을이 될 거야 라는 걸 Unreal Engine이 알아서 계산을 해준 거예요. 자, 그럼 이거를 더 뒤집어서 아예 화살표가 위쪽으로 가게 만들 겁니다. 위쪽으로 가게 만든 다음 refresh 하면 이제 밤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담으로 이 SkySphere Blueprint의 아래쪽 보시면 Star Brightness, 별의 밝기도 있어요. 너무 세게 하면 어색하니 살짝만 주세요. 이렇게 해야 예쁩니다. Star Brightness. 자, 이렇게 밤하늘도 봤으니 다시 햇빛 돌려놓을게요. 일부러 나중에 이런 연출도 할 수 있습니다. 게임 환경이잖아요. 지금 저는 light source는 정상 각도로 해놓고, 그러니까 낮 강도로 해놓고 일부러 얘를 갱신을 안 한 겁니다. 그럼 밤하늘인데 밝은 밤하늘이 되죠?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자, refresh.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 보시면 intensity, 햇빛의 강도입니다. 주로 2.7이나 2.75나 1 정도 해둡니다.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가이드라인이니 여러분들이 하실 땐 이렇게 저렇게 많이 만져보시고, 강도 아래에 라이트 컬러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라이트 컬러도 여러분들이 만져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플레이에 들어가 보면 그늘에 들어갔을 때 어째선지 이런 프리뷰라는 글자들이 있습니다. 그림자에 이렇게 프리뷰라는 글자가 있죠. 특히 지금 제 화면 좌측 상단에 보면 빨간 글씨로 라이팅을 다시 빌드해야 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얘가 뭐냐? 라이트의 설정입니다. 햇빛의 설정. 이거를 디테일하게 설정할 거야 라고 하면 이 빌드에 들어와 얘네들을 만져야 되지만 저는 제 수업에서 이 빌드 진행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얘를 여기서 진행을 하겠다라고 하면 이것도 시간을 엄청나게 먹는 데다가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회사에 들어갔을 때 빌드까지 사용하려면 거의 대기업에 들어갔다는 소리입니다. 무슨 소리냐? 대기업에 들어가면 예를 들어 모델링하는 팀은 모델링만 합니다. 예를 들어 채색하는 팀은 채색만 해요. 그리고 지금 이런 것처럼 라이팅하는 팀은 라이팅만 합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이 나중에 대기업 들어가면은, 이건 좀 여담이에요. 우리가 대기업에 들어가서 오래 근무한 사람은 이직할 때도 대기업으로 이직해야 된다 라는 게 이런 것들입니다. 우리가 흔한 중소기업이면 온갖 걸 다 해야겠죠. 내가 모델링도 하고 채색도 하고 내가 라이트도 때리고 랜드도 만들고 이런 거 다 해야겠죠. 근데 내가 대기업 들어갔어. 그럼 예를 들어 5년 내지 10년 동안 업무를 했는데도 난 라이팅만 했어. 그럼 내가 이직을 했을 때 중소기업으로 들어가지를 못해요. 당연히 그 중소기업은 5년 차야? 그럼 뭐 랜드도 할 줄 알고 텍처도 할 줄 알고 다 할 줄 알겠네? 아니요, 나 라이팅밖에 못해요. 그래도 이 빌드업 이런 거 디테일하게 다 할 줄 알아요. 우리는 그런 거 필요 없어. 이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대기업에 취업하고 나서 공부하셔도 충분합니다. 왜 그러냐? 그 회사마다 또 특징이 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빌드는 여기서 작업을 안 할 거고, 자, 그러면 우리는 자동 기능을 좀 쓸 겁니다. 그 자동 기능이 여기는 Movable입니다. Movable을 누르면 이 글자가 없어졌죠?
자, 그럼 이 옆에 있는 얘네들은 뭐냐? 자, 왼쪽부터 수동, 오른쪽은 자동, 가운데는 반자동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측에 있는 자동만 쓸 거다. 자, 이제 저 Sky Sphere Blueprint를 만져볼게요. 자, 이 Sky Sphere Blueprint가 앞서 있었던 light source와 연동되어 있다 라는 건 말씀드렸죠. 자, 여기에 Sun Brightness, 태양의 밝기입니다. 태양의 밝기라면 아까 전에 light source에 intensity도 있죠. 이 둘의 차이는 뭐냐? Light source는 글자 그대로 빛의 강도입니다. 빛의 강도. 이 Sky Sphere Blueprint에 있는 Sun Brightness는 자, 이렇게 해놓고 봤을 때 안 바뀌죠? 얘는 뭐냐? 이렇게 봤을 때 저 태양이 밝게 비추는 것처럼 보인다입니다. 얘 이만큼 세게 넣었는데도 여긴 바뀐 게 없죠? 자, 이걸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Sky Sphere는 뭐냐? F를 눌렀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있었던 light source죠? 번쩍번쩍거리는 거. 얘가 Sky Sphere Blueprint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니 snowball 같이 생겼죠? 유리구슬을 그려놓고 안쪽에 구름도 그려놓고 태양도 그려놓고 이런 식으로 냅두는 겁니다. Snowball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나중에 네이버에 쳐보세요. 우리 크리스마스 때 많이 사는 그런 장난감이죠. 자, 그래서 이 Sky Sphere Blueprint는 일종의 snowball이다. 그림이 그려져 있는 유리구슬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Cloud Speed 이렇게 하면 폭풍이 부는 것처럼 만들 수 있고, Cloud Opacity 구름의 불투명도입니다. 너무 세게 놓으면 이상해져. 이러한 연출이 필요한 거 아닌 이상 너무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Sky Sphere Blueprint도 봤고, 자, 우리가 라이트에서 Directional Light를 이렇게 꺼내신 다음 강도나 1로 내릴게요. 너무 밝으니까. 자, 다시 Sky Sphere Blueprint로 들어가 아까 잠깐 언급했었던 여기를 이렇게 펼쳐보시면 제가 directional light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기에도 이렇게 directional light가 보입니다. 즉 이 연동을 여러분들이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바꾸는 건 솔직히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지금 있는 이 Sky Sphere Blueprint 뿐만 아니라 나중에 사용하게 될 이런 fog, 안개랑도 이러저러한 연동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귀찮아져요. 괜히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알아두시고, 자, 이제 거의 마무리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skylight라고 있습니다. 어디 있는지 바닥 아래로 내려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올려줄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되게 특이하게 생긴 조명이죠. 자, 얘는 뭐냐? 우선 이론적인 것부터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환경 자체를 커다란 구체의 형태로 캡처해서 그것을 바탕으로 빛을 표현하는 라이트입니다. 커다란 구체, 그리고 얘 말하는 거죠? Sky Sphere Blueprint. Sky Sphere Blueprint의 형태에 맞추어 Sky Blueprint가 빛을 내게 해주는 일종의 보조광원입니다. Skylight의 역할은 주광원인 direction light, light source로 인해 생긴 그림자에 빛을 채워주어 과한 그림자가 자연스러운 그림자가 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얘는 뭔 소리냐? 자, light source가 좀 약한 것 같아서 좀 올릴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지금 그림자를 보면 되게 검정, 되게 어둡습니다. 난 지금 연출을 하는 데 있어서 그림자가 너무 어두운 것 같아. 그러면 skylight에 가셔서 강도 스케일 얘를 얘로 0.1로 내리면 더 어두워지고요. 얘를 5로 올리면, 아이고, 아예 그림자가 없어져 버렸네요. 2로 내리면 그림자가 연해집니다. 즉, 이 skylight는 그림자의 진하기를 조절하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림자의 진하기를 조절한다.
자, 이 강도 스케일의 가이드라인은 흔히 0.5에서 2 정도인데 대체적으로 0.6 정도 줍니다. 0.5에서 2, 평균적으로 0.6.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light source도 봤고 sky sphere blueprint도 봤고 sky light도 봤습니다. 근데 내가 계속 설명을 하면서 여기는 directional light는 계속 쓰지 마세요, 이걸로 바꾸지 마세요, 계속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이 direction light는 쓸 일이 없는 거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얘도 그림자 표현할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림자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어디 실내에 들어가서 무대 조명을 받는 게 아닌 이상 그림자가 쪼개질 일은 없어요. 하지만 여기는 게임 환경이고 그래픽 환경이죠. 그러면 햇빛을 하나 더 갖고 와서 얘를 살짝 틀어놓는 겁니다. 이렇게 반대 방향이 되면 안 되겠죠? 여기 살짝 틀어서 그림자를 좀 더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런 연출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단, 기본적으로 모든 그래픽, 모든 3D 프로그램에서 라이트가 용량을 제일 많이 먹습니다. 라이트, 그림자, 안개 이런 애들이 가장 많이 부하를 먹기 때문에 이 direction light는 너무 많이 꺼내면 안 됩니다. 제일 많이 꺼내도 4개 정도? 아니, 4개 이상을 하면 안 됩니다. 한 많아도 light source까지 합쳐서 3개 정도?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라이트 끝입니다.